제가 있는 이곳은 JR 후나바시란 곳이고요. 이곳에 도쿄에서 꽤 크다고 알려져 있는 100엔샵이, 그러니까 다이소죠. 다이소가 있다고 하길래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자, 저는 이렇게 지금 돈키호테 1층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층부터 6층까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한번 6층에서부터 거꾸로 내려오는 방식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6층으로 가볼까요? 열려라 열려라 참깨. 6층은 원예용품이라든가 식물 요런 것들을 파는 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화려한 꽃을 비롯해서 무슨 낚시용품 같은 것도 팔고 있고요. 그리고 요런 작업 도구들, 십자 드라이버라든가 아니면은 기타 짜잘한 드라이브, 그리고 라이트 요런 것들을 팔고 있는 데가 되겠습니다. 100엔 치고는 상당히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고요. 그 이외에 이런 마네킹 머리 이런 것도 팔고, 자전거를 많이 타서 그런지 아무래도 자전거 빵꾸 때우는 거라든가 자전거 열쇠 이런 것들도 많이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 영양제 같은 것도 팔고 있고, 진짜 별의 별걸 다 팔아요. 넓이도 상당히 넓어서 한 층만 다 둘러보는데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자, 5층으로 내려오면 5층에는 식기류 같은 걸 파는데, 한국도 물론 그렇겠지만 크기가 커서 그런지 요것저것 팔고 있고, 지금 좀 빨리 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무슨 포장 용지를 비롯해서 일회용 용품, 무슨 가스레인지 씌우는 거, 기타 등등등등, 그리고 요렇게 귀여운 무슨 도시락통도 팔고 있고요. 여러 가지 물건을 팔고 있는 거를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다이소는 안 가봐서 얼마나 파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요거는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히트 상품으로 유튜브에 이렇게 소개됐던 거기도 하고요. 신발 깔창도 팔고 종류도 많아요. 구두약, 구두솔 이런 백도 팔고, 아우 얼마나 많이 파는지. 사실 여기 다이소만 오면 딴 데 갈 필요가 없어요. 백화점 안 가셔도 충분히 이것저것 많이 사실 수가 있습니다. 4층은 위생용품이랑 무슨 수건도 팔고, 그리고 안경도 팔고 이런 것들을 많이 파는데, 그 중에 그나마 질이 좀 좋은 것들은 200엔 정도? 이렇게 가격이 조금 틀린 것도 있고요. 대부분은 다 100엔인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200엔짜리들이 하나씩 있어요. 슬리퍼도 팔고 방석도 팔고, 이거는 뭐야, 팬티인가? 아, 팬티가 아니구나. 이거는 쿠션 커버네요. 쿠션 커버. 저런 거에 너무 정글 온 것 같을 것 같아요. 정글.
보이시죠? 이렇게 방석 150엔, 150엔이면 1,500원인가? 그리고 이거는 어디 거는 거지? 만드는 것도 있고, 여기 밑에 깔판? 깔판 아니야. 발판? 뭐라 그러지? 발닦기도 있고, 이렇게 슬리퍼도 있고, 슬리퍼가 나름 폭신폭신한 게 질이 괜찮아요. 충분히 250엔 정도 사서 신을만 하고요. 제가 예전에 요걸 하나 사가지고 지금 4년째 <laughs> 신고 있는데, 그리고 요거는 짝퉁인가? 그리고 여기 보면 저금통도 팔고, 저는 또 저금통을 잘 모아요. 저금통에 또 관심이 가더라고. 저금통 같은 걸 100엔샵에서 자주 삽니다. 쓸데없이. 돈도 안 모으면서. 그리고 일본에 이렇게 돋보기 안경 같은 거라든가, 선글라스도 100엔이야, 100엔. 이게 나름 한번 <laughs> 쓰고 버리기는 괜찮고요. 파티용품 이런 걸로 쓰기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계도 팔고, 내 시계가 이렇게 싼지 몰랐는데 시계도 팔고, 요거는 여행 필수품인 목쿠션 되겠죠? 목쿠션. 그리고 제가 가끔 쓰는 요런 좀 싸구려 카메라 받침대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와이셔츠도 팔아요. 와이셔츠. 갑자기 장례식이라든가 결혼식이라든가 이렇게 좀 옷차림을 해야 될 때는 100엔샵에 오시면은 넥타이 같은 것도 다 100엔이거든요. 요런 걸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좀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치 샌들도 있고, 4층에 볼 게 많네. 요런 가방이라든가 요런 귀염귀염한 가방도 100엔이니까 요런 것도 한 번쯤 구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아까 봤던 쿠션 커버죠? 쿠션 커버. 이쪽으로 오시면 또 요런 수납용품 요런 것도 있고요. 요 가격이 조금 하는구나. 한 200엔. 그리고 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땀 닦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발가락에 끼우는 것도 있고, 마사지 하는 거 그런 게 많아요. 이제 3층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3층으로. 3층은 이런 뭔가 이렇게 되게 인테리어처럼 해놨는데, 일단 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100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3층은 약간 동남아시아를 테마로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인데, 여기서 사실 관광객들이 선물을 많이 사가더라고요. 요런 식물 같은 걸 사가는 건 아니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컵이라든가 이 술잔, 아니면은 간장 종지 요런 걸 많이 사가시는데, 여기 되게 일본틱한 그런 것들이 많이 놓여져 있어요. 이거 보시면 차 따라 마시는 것도 있고, 이 왜 일본 식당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녹차 마시는 컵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일본 밥그릇이거든요. 밥그릇. 여기에 밥이 얼마 들어가지도 않아요. 근데 여기다 밥을 많이 먹으니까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요거는 이쑤시개를 넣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머리도 열리고, 요것도 100엔이란 말이에요. 요런 거를 사서 친구들을 갖다 주시면은 대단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돼지 밥그릇, 하여튼 식당에서 쓰는 그릇도 이런 100엔샵에서 산 그릇들이 되게 많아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 밑에 뭐 넣는 것 같은데, 이게 고춧가루 같은 일본식 고춧가루 넣는 거구나. 자, 여기 보시면 연두 보이고요. 또 요거는 간장 같은 거 넣는 거고, 요거는 일본에서 많이 보이는 밥그릇이죠. 밥그릇. 아주 일본틱하고 선물로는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100엔이니까 부담 없이, 또 100엔처럼 안 보이니까. 자, 요거는 일본 술 넣어서 마시는 병이죠. 요거는 병 100엔, 컵 100엔인데 보고도 그려져 있는 게 일본 술 넣어서 마시면은 나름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럴듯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많이 사가시는 게 요 젓가락이랑 많이 사가시고, 그리고 요런 태양열 까딱이식이라 그러나, 이 뭐라 그러지? 차 앞에 놓아두시는 거. 요런 것도 100엔인데 종류가 귀여운 오뚜기도 있고, 그리고 까만 고양이, 그리고 요런 좀 일본틱한 볼펜도 팔고요. 요런 초밥 열쇠고리라든가, 또 뭐가 있나 보자. 요런 스티커도 팔고, 닌자 스티커 벽에 붙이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일본식 인형 이런 것도 있고, 요거 아까 말했던 까딱까딱거리는 차에 세워놓는 거죠. 이런 게 다 100엔이니까 부담 없이 아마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좀 인테리어식 소품이 되게 많이, 3층은 인테리어 소품이 많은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다 찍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조금 조금 중요한 것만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좀 세련된 스티커라든가 요런 액자 같은 것들도 팔고요. 이렇게 귀여운 장식품, 그리고 요거는 바람 불면 털이 꾸아꾸아 부들부들부들부들 하는 그런 건데 바람이 안 부니까 잘 모르겠네요. 자, 온도계도 있고, 모래시계를 비롯해서 이거 뭐야? 아니, 거꾸로 놓으면 올라가는 거구나. 거꾸로 놓으면. 거꾸로 놓으면 거꾸로 올라가는 모래시계. 또 일로 오시면은 이런 식물도 별의별 게 다 있어요. 무슨 선인장부터 해가지고 별게 다 있고,